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1년 12월 28일 오전입니다. 제가 지금 해성 TPC 조금 매수해서 들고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오후에 2시 살짝 넘었을 때 슈팅 뭔가 이렇게 급등할 때 제가 조금 따라 들어갔다가 사실 조금 물렸습니다. 물렸는데 뭐 물렸다고 생각하진 않았고, 물렸다고 생각했으면 어제 뭐 손절하고 나왔겠지만, 최근 이 종목이 좀 흐름이 제가 느끼기에는 뭔가 이렇게 꿈틀대는 느낌. 이 종목이 로봇 관련주로 지금 테마로 엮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종목이 로봇 부품으로 들어가는 감속기, 우리나라 이거 1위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로보로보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이 최근 테마를 타면서 좋았잖아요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더라고요, 이 종목이. 뭐 기존에 많이 상승했던 종목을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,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뭐 후발주자를 매매하는 것도 뭐 눈치만 빠르다면은 나쁘지 않다, 요렇게 봅니다. 추가 매수 한 번 더 할까 싶어 가지고요.
매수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좀 됐습니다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아까 전에 조금 분할 매수를 했었습니다. 어제 조금 들고 넘어왔고 그런 상태예요. 가볍다 보니까 이 종목은 한 번에 뭐를 많이 매수하기는 상당히 힘듭니다. 뭐 물량이 위에 좀 받쳐주면은 종목이 좋다 싶을 때는 이렇게 매수를 좀 할 수 있는데 잘게 들어가는 게 맞아요. 근데 뭐 지금 10주는 사실 그냥 매수하는 거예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그냥 이 종목 뭐 최근에 로봇 관련주들 움직일 때 조금씩 조금씩 움직였던 종목입니다. 현재 9,500주 좀 넘죠. 슈팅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. 이 종목 흐름이 그래요. 윗꼬리 달면서 뭐 종가상으로는 좀 윗꼬리 달면서 끝나는 경향이 있지만 흐름이 뭔가 꿈틀거림이 느껴집니다. 제 기준으로 봤을 때. 그래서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9,500원에 한번 걸어보려고요. 일단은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. 일단 9,500원에 전량 일단 매도 걸어놓고 뭐 상황에 따라가 정정하면 되니까, 여러분들도 좋은 종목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가볍게 움직이는 종목은 위에 좀 슈팅 나올 가능성을 생각하고 걸어놓고 어느 정도 대응하는 게 맞다고 봐요.
매도 주문 접수 완료되었습니다.
시간이 좀 흘렀습니다. 시간이 좀 흘렀고 지금 VI 들어간 상태예요. 슈팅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저는 높다고 아까도 봤는데 모르겠습니다. 이게 어떻게 끝날지. VI 들어갔다가 보통 풀리면서 갭 하락해가 떨어지는 경우들도 있고 갭 상승해가 위로 한 번 더 쳐올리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저는 그대로 이제 9,500원에 걸어 놓은 상태 그대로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. 뭐 지금 매도 쳐도 한 700만 원 정도 수익은 났지만 슈팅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면 조금 더 위에 걸어놓고 기다리는 것도, 걸어놓고 정정 주문만 대기하면 되잖아요. 상황에 따라 밑으로 틀면 되니까 일단 그걸 감안하고 여러분들도 매매하실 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지금 보니까 지금 점점 올라오는데 이 뭐 뻥카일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VI 들어갔다가 뻥카로 하다가 그냥 윗꼬리 달면서 밑으로 훅 꺼지는 경우들도 있지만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좀 있어요. 내포된 재료가 있기 때문에 슈팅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위에 뭐 누가 보기에는 너무 과한 욕심 부리는 거 아이가, 지금 털어도 뭐 한 700, 800만 원, 뭐 9,000원에 털면은 한 1,000만 원 가까이 수익 나는데 이거 그냥 나쁘지 않다 이렇게 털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슈팅 가능성이 높다고, 이것도 이제 경험인데 슈팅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되면은 굳이 내가 밑에서 될 필요가 없어요. 위에 걸어놔놓고 상황에 따라 정정하면 돼요. 물론 더 먹으려고 하다가 못 먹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것도 이제 자꾸 해봐야 돼요. 매매를. 경험을 해봐야지 이게 감이 생기거든요. 이론과 실전은 조금 차이가 있으니까 자꾸 소액으로 해봐야 돼요. 해봐야지 이게 뭔가 되지. 지금 이 종목 로봇 테마와 엮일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약간 엮였죠. 뭐 벌써. 9,100원 정도에서 풀렸고 지금 한 1,000만 원 정도 수익 났는데 털면 되겠죠. 밑으로 확 털어버리면 되는데 저는 일단 대기입니다. 9,500원에. 이게 가볍기 때문에, 호가창이 얇고 가볍기 때문에 이게 움직이는 거는 한 3, 4%는 그냥 뭐 한 1, 2분 만에 3, 4% 움직일 수 있어요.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3, 4%를 1, 2분 사이에 더 먹을 수도 있고 덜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 대처할 수 있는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이다 보니까 하면 이제 뭐 일단 정정주문 취소하고 일단 대기입니다. 상황에 따라 밑으로 틀면 되니까. 일단 아까 전에 1,000만 원 조금 넘는 수익까지 보여줬다가 지금 뭐 한 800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일단은 그래도 대기예요.
슈팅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지금 슈팅의 일환이라고 보고 있거든요. 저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. 위로 막 쳐올리기도 하고 하네요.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원래 그래요. 이게 이 리스크라는 게 안고 수익도 추구해야 되지 리스크 하나도 없이 수익 먹을 수는 없어요. 단지 이제 그 비율 수익 날 때 좀 극대화시키고 손실 날 때 조금 줄일 수 있는 그 경험, 그게 좀 중요하겠죠. 올라오니까 저는 대기 한번 해볼게요. 체결 가능성 있다고 봅니다. 9,500원에 조금 많이 대놓긴 대놨네. 제 뒤로 좀 많이 대놨네요. 일단은 기다립니다. 정정 주문만 하면 돼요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체결됐습니다. 일단은 9,500원에 전량 체결됐고 뭐 1,350만원 정도 수익 났는데 여러분들도 뭐 그래요. 이게 뭐 경험이 있어야 돼요. 요거 지금 체결 매매 내역입니다. 9시 46분 32초에 마지막 이제 체결됐는 건데 더 먹으려고 하면은 조금 덜 먹을 수도 있다. 단지 그게 경험에 의해 가지고 이제 그걸 조절 능력, 뭐 노련해지면은 그것들도 이제 보는 종목 보는 눈이 있으면 가능할 거예요. 오늘은 이렇습니다.